십구 일 윤석열 대통령 탄핵 청원 일 차 청문회. 임성근 전 해병대 일 사단장 구명 로비 의혹 제보자 김규현 변호사는 민주당과의 사전 교감 의혹을 부인했습니다.
지난 청문회 때 이종호 전 대표와 관련된 질의나 뭐 이런 것과 관련해서 제가 뭐 민주당 측 인사하고 교감을 하거나 이 내용을 전달하거나 한 것은 전혀 없습니다.
앞서 있었던 해병대원 특검법 입법 청문회에서 나온 민주당 측 질의와 자신은 무관하다는 취지인데, 국민의힘은 정황상 이런 증언이 거짓이라고 판단하고 국회 위증 혐의로 검찰에 고발했습니다. 십구 일 탄핵 청원 일 차 청문회 이전에 김 변호사가 민주당 장경태 의원 등을 만났다는 겁니다.
검증하기 위해 김규현을 만난 것이라고 구질맞은 변명을 했습니다. 법사위원이 청문회 참고인인 김규현을 사전에 만난 것 자체만으로도 사기 탄핵 공작입니다.
이에 대해 장경태 의원은 국민의힘 측이 오히려 공작쇼를 하고 있다고 반박했습니다. 김 변호사를 만나게 된 건 이종호 전 대표 측 제보를 듣고 확인하기 위한 것일 뿐이었다는 겁니다.
이십칠 일 날 이종호 측 만나고 목요일 날 만나고 이십팔 일 금요일에 김규현 변호사를 불러서 이런 이런 사실이 맞냐라고 크로스 체크를 하는데 여러 대화 녹취는 이종호 측 광고고요.
김 변호사는 말이 안 되는 물타기 고발이라고 케이비에스에 밝혔습니다. 이런 가운데 사기 탄핵 진상규명 티에프로 구성한 국민의힘은 김건희 여사가 고위직 인사에 개입했다고 청문회에서 주장한 최재영 목사도 국회 위증 혐의로 고발했습니다.